경산공설시장에서는 청과 잡화, 어물, 농산물을 주로 판매하고 있으며 매일 열리는 상설시장과 특정일에 열리는 정기시장 두 가지 유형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. 정기시장은 5, 10일장으로 매월 5일, 10일, 15일, 20일, 25일, 말일이 장날입니다. 경산공설시장을 찾아가 상인들의 따뜻한 온기를 느끼며 60년의 전통을 자랑하는 시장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최근 경산공설시장은 더 나은 발전을 위하여 시설 현대화 작업을 하였습니다. 더욱더 쾌적한 환경에서 장을 볼 수 있게 되었는데요. 그러나 비가 오거나 장을 볼 수 있는 상황이 되지 않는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? 이럴 땐 경산공설시장 동네시장 장보기를 켜세요. 시장을 직접 찾아가는 것과 같이 집에서도 쉽게 장을 볼 수 있습니다. 경산공설시장은 네이버 동네시장 장보기에 입점을 하였습니다. 집에서도 시장에서 파는 물건들을 편안하게 받아볼 수 있습니다. 다양한 종류의 상품들을 한 번에 주문하면 상품들이 모아져서 함께 배달이 옵니다. 이제 집에서도 쉽게 경산공설시장을 즐기세요.